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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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
내려가가 사륜 넣으면 됩니다.
내려와서 사륜 넣으면 된대요. 엄마 내 어닝.
<laughs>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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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! 출발해보겠습니다.
핸들 바로 잡고요. 툭 떨어집니다. 사장님, 툭 떨어집니다. 조심하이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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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, 씨, 어디 가노? 장난 아니지요?
이제 시작이가.
아, 이제 이제 뭐 없어요.
이제 없어?
코스 다 탔어요 지금.
아, 저기 나가.
어. <laughs> 출발.
핸들 틀고, 핸들 틀고.
아까 내랑 똑같다. <laughs> 오늘 도로공사 장하네요. <laughs>
요쪽으로 밟아봐. 뒤로 뒤로 뒤로. 더 뒤로 더 더.
오무기야,
아예 사선으로 밟아봐.
오무기야 나갔으면 좋겠다.
더 뒤로 더 뒤로. 뭐하노? 집에 좀 가자. 집에 좀. 잠시만, 와이프가 집에 혼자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집에 좀 가자. 집에 좀.
요도 걸리고, 요도 걸리고, 쭉 앞에도 걸렸어요.
아, 요거 걸리네.
그래, 그래, 그래. 그거 밟고 올라가면 된다.
뭐 없는데?
줬다, 이가.
네?
뻔 내가 줬다, 이가. 없어요.
아이가, 아, 수동이가.
뻔 내가 줬다, 이가.
집에.
뭔 개소리야! 저 집에 뭐 다 놔둬놓고 그거를. 오라, 오라, 오라. 오케이, 오케이.
계속, 계속. 아, 이벤트, 이벤트.
오, 밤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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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바. 오라, 오라, 오라. 아, 이미. <laughs> 오른쪽으로, 일로, 아예, 오른쪽으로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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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이, 그대로. 오케이, 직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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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, 아니, 어, 오케이. 그대로. 직진, 직진. 오케이. 오케이.
다시 진입해야 돼, 다시. 갔다가 이쪽으로 와야 돼, 이쪽으로. 형님, 완전 빼. 이렇게 와야 돼, 이렇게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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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우와! 갈 뻔했다. <laughs>
존나 놀랬어. 어, 날아갈 뻔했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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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돌리고 이제 돌리고.
형님 빵 쳐야 돼.
아, 이거 딱 낑겼다 저.
그렇지. 나이스, 나이스. 역시 빨리 아까. 찍었어, 찍었어, 찍었어. 찍었어, 찍었어.
오늘 멋진 이벤트 보여주실 뻔했는데 와, 깜짝 놀랐습니다.
아, 뭐, 이 정도야, 뭐. 동, 동네 길싸움 아닙니까? 우리 방사 타는 거야, 임마.
<laughs>
아, 뭐 이런 데서 세계 탑니까, 형님? 상관이라, 형님. 후보들이.
어, 어. 붙여요, 붙여요. <laughs> 또. 오.
이번에 멘탈은 새로 만들어야 돼.
<laughs> 어, 지석이 파이팅 넘친디. <laughs> 야, 씨, 한번 와봤다가 졸라 짧다. 그, 그때 졸라 길던데, 씨.
더 있어. 그거, 저, 뭐, 저, 형규 형님 빠문 아직 안 나왔잖아요.
어. 요소, 요소, 갤로퍼 커브 나갔고.
갤럽 아니고 저거, 테라카.
갤로퍼? 어, 텔라카, 어, 테라카, 어. 갤로퍼지, 임마. 갤로퍼지, 임마.
테라카 산사.
갤로퍼지.
테라카이라 했잖아요.
갤로퍼밖에 안 하는데 무슨 테라카이고, 씨.
테라카 왔잖아요, 형님.
안 왔다.
나 테라카니까.
안 왔다니까.
도둑 맞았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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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빠요.
견적 발생.
뭐?
견적 발생. 이건 또 오늘 지석이 오늘 내일 폐차할 것 같이 타는데.
새로 만들으라는.
<laughs>
내일은 없지.
<laughs>
집에 집에는 가야겠다.
평평한 데가.
견적 발생!
또각!
견적 발생! 뭔데요? 응? 응? 엉덩이가 들려붙네.
넘어야 되는데.
예. 슬리 내려갔네. 형규 형님 달고 요 올라갔다고.
앞에 홀도 풀었지?
예, 풀었어요. 요 풀었고.
사륜은 빼지 마. 그냥 사륜 넣어놓고 앞바퀴는 그냥 좀 돌아가 두 개 놔두고 뒤에 기아비를 줘야 되거든.
가자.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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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 챙겨.
빠 털고.
바 튀기라고요? 바, 바 걸죠.
어, 이거야.
아까 봐.
그 설치하면.
아까 뺀 거.
빠도 또 저거 저거.
너무 걸어야 될까, 이거 봐.
아, 아빠 여기 있어.
저, 저.
샤크도 지금. 어, 잠깐만요.
이게 다 해야 되는 거 아이가? 뭐 저걸 안 빼노? 저걸 안 빼노? 아니 그거 바로 가면 되잖아. 그거 지금. 지금 안 된다 이거.
아, 너무 안 탔으니까. 내가 절로 붙을라 했는데.
탑승.
발로 차.
못 봤어요. 못 봤어요.
운전자는 욕 존나 하던데.
그대로, 그대로.